우리 옆에 뒤에 좀 누구 앉은지 좀 보시면서 인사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 은혜 받게 되어 기쁩니다. 그리고 인사 나누세요. 음. 오늘 아침 기온 보니까 영하 구 도, 구 도이더라고요. 굉장히 추운 날씨에 일부 예배 때 오늘 다른 때보다 많이 오셔서 같이 예배 이미 한번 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강대상에 올라올 적에는요, 두 가지 버릇이 있습니다. 하나는요, 이렇게 거울 보고 이렇게 웃는 연습, 웃는 연습 좀 해요. 우리 성도님들이 일주일 동안, 어, 삶의 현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참 힘들죠. 지금 뉴스 틀어도 그냥 뭐, 에, 칼기 땅콩 사건, <laughs> 어, 수원의 팔달산에 아유, 끔찍하죠. 시체 토막 사건, 아, 무슨 청와대 문서 누출 사건 등등 우리의 마음을 우울하게 만드는 것들이 많은데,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릴 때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한 삼십 분 동안 이렇게 보잖아요. 여자분들 당신들 남편 삼십 분 동안 이렇게 본 적 있어요? 없잖아요. 우리 여자분들 남편보다도 저를 더 많이 볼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laughs> 저렇게 아멘 좀 해봐요. <laughs> 어, 아유, 일주일 동안 삶에 시달린 분들이 교회 와서나 좀 목사 얼굴 보고 좀 편안해야지. 그래서 거울 보고 이렇게 웃고요. 그 다음에 음, 제 그 책상 옆에 꿀이 있어요. 꿀을 한 숟갈 이렇게 제가 떠먹어요. 어, 건강을 위해서요? 아니에요. 기도하면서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 꿀 같은 말씀 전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꿀을 한 숟갈 이렇게 딱 먹고 그리고 내려와요. 오늘도 그랬고요. 그리고 날씨가 추운 것 같아서 음, 넥타이도 신경을 좀 써요. 따뜻한 색깔로. 어, 여기 보니까 좀 따뜻하게 보여요. <laughs> 어, 오늘 저녁부터 우리 박보영 목사님 모시고 부흥회하는데, 어, 우리 교회 부흥회가 다 성공할 수 있는 이유는, 어, 특이한 분들, 은혜로운 분들, 정말 은혜 중심으로 모이기 때문이죠. 아주 특이한 분이죠. 어, 정말 은혜 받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일곱 시에 모이셔서 같이 찬송하다가 일곱 시 반에 아주 다른 순서 없지요. 간단하게 이제 기도하고 그대로 말씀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우리 첫날부터요, 마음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어, 정성껏 예물도 준비하시고, 많이 준비하는 게 아니라 정성껏 준비하시고 우리 목사님으로부터 내리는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우리 천이백이십오 명 전도운동을 위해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맹렬하게 준비하셔서 십이월 이십오일 날 놀라운 영혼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앞으로 십 일 정도 있으면 오실 예수님을 영접할 준비를 말씀으로 하고 있는데, 인자가 온 것은 첫째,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두 번째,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러, 세 번째, 인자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오늘 인자가 온 것은 생명을 얻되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앞으로 십 일 있으면 오시게 되는데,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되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오신다고 그랬거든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꾀임에 빠져 세 가지를 잃어버렸어요. 생명을 잃어버렸고 땅을 잃어버렸고 안식을 잃어버렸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생명을 풍성하게, 땅을 풍성하게, 안식을 풍성하게, 잃어버린 세 가지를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첫째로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 생명을 얻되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에 창조하신 이후에 사람의 생명은 죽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살게 창조하셨습니다. 네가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이 찾아온 게 된 것이거든요. 우리 사람들에게는 욕구가 있는데 다 누구에게나 있는 기본적인 욕구가 식욕, 잠욕, 안전욕, 성욕, 소유욕. 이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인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욕구는 생명 욕구예요. 오래 오래 살고 싶은 거. 왜냐하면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영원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이 나타난 것이 지구상의 제일 증거물이 피라밋입니다. 아, 피라밋을 제일 먼저 만든 왕이 쪼세르 왕이거든요. 애굽에 가면 피라밋이 참 많아요. 근데 그 쪼세르 왕, 그분이 피라밋을 만들기 시작한 이유가 영생 욕구죠. 그 처음에 만든 피라밋을 보게 되면 사막에다 만들었는데 가로 이백삼십 미터, 세로 이백삼십 미터, 높이 백삼십 미터, 사십 층이에요. 무지무지하게 큰 돌 이백삼십만 개가 들어갔습니다. 돌 하나도 구할 수 없는 사막이에요. 세계 칠 대 신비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그 사막에 이백삼십만 개를 갖고 왔을까? 그것을 어떻게 사십 층 높이로 쌓을 수가 있었을까? 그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모두가 신비거든요. 근데 그 만든 이유는 그게 왕의 무덤이에요. 왕이 될 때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자기가 죽으면 그 속에 들어가게 되면 영원히 영원히 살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피라밋을 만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영원히 살고 싶어 하는데 그 영원히 사는 생명을 주시는 분이 크게 아멘 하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석가모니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나요? 아니요. 공자가요? 마호멧이요? 아니에요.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이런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으니 우리는 오직 예수입니다. 다시 한번요. 오직 예수입니다. 어? 오직 예수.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을 주시되 영원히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을 때 더욱더 풍성케 하려고, 그리고 땅을 풍성케 하시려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뺏긴 것이 에덴 동산입니다. 범죄하자말자 사람이 더러워지면 땅에 더러워지니까 에덴 동산이 가시와 엉겅퀴가 나요. 살 수가 없어요. 땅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땅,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거든요. 그 천국, 그거는 풍성한 땅, 좋은 땅, 영원한 생명, 풍성한 천국. 우리는 다 놓쳐도 천국 놓치면 안 되지요. 다 가더라도 지옥 가면 안 되지요. 오직 천국, 오직 지옥은 가지 말아라. 이거는 꾸민 얘기입니다. 어떤 부자가 돈을 평생 동안 많이 모았습니다. 산더미처럼 돈을 모았습니다. 죽어갑니다. 아깝습니다. 죽어가는데 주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저요, 이 돈 좀 가져가게 해주세요. 아까워요. 그랬더니 주님이, 아유, 그 천국엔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랬더니, 아, 주님, 제발 부탁해요. 좀 이 돈 좀 얼만큼 가져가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그러면은 한 자루만 가져가도록 허락한다. 꾸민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가지고 갈까 그러다가 한 자루만 가지고 가는 거 허락받았으니까 한 자루에다가요, 황금, 금덩어리만 쫙 넣어갖고 미국 딱 천국 가는데 천국의 수의실에 베드로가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여기는 아무것도 못 갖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나 주님한테 허락받았어요. 아, 주님이 허락하셨어요?
네, 뭔데요? 열어봐요. 딱 열어보니까 금덩어리예요. 그때 베드로가 하는 말이, 아, 이런 건요, 우리 천국에서요 도로 포장용이에요. 천국에는요 다 도로도 금덩어리 되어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럼 필요 없어요. 우리에게 땅을 주시는데 더욱더 생명으로 때 더욱더 큰 생명 주시고 땅으로 때 더 좋은 땅을 주시겠어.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성경보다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 땅이 뭐냐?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마귀는 자꾸 여러분과 제게서 교회와 멀어지게 만들어요. 성령님은 자꾸 교회를 사랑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지금 교회하고 멀어지고 있어요. 우리 갈보리 교회를 사랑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이게 천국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땅이에요. 교회를 자꾸 사랑하는 분이요. 어, 저 두 주 전에 저 전라도 전주에 가서 자고 왔습니다. 근데 전주 리베라 호텔에서 잤는데요. 리베라 호텔의 주인이 이창승 장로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젊었을 적에 콩나물 장사였습니다. 근데 그 장로님이 콩나물 장사였다가 아, 아주 월세방에서 고생하면서 살다가요. 지금은요, 어, 전주의 코아 호텔이 그분 거고 리베라 호텔이 그거고 전주 시내에 땅 수만 평이 있는데 그게 이천억이래요. 놀리겠죠? 이천억. 콩나물 장사하던 분이. 그리고요, 더 놀라운 거예요. 어, 전주시장 지내셨어요. 전주에서 최고의 갑부, 최고의 지위, 아주 놀랍게 지낸 분, 이창승 장로님. 어, 그분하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이 얘기 저 얘기 나누는 가운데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자기가 그렇게 축복받은 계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귀감이 되고 우리의 신앙의 direction이 될 겁니다. 아, 그가 아, 콩나물 장사하고 그럴 때 전주시청에서 용달업자 하나를 모집하더래요. 시청에 물건 날릴 게 있으면 그분이 다 여기 날르고 저기 날르고 시청 전속 용달 운전기사예요. 아주 좋은 직업이에요. 망고강산이에요. 공무원이에요. 그때 자기가 콩나물 장사하다가 이제 갔습니다. 그랬더니 수백 명이 모였더래요. 거기서 이제 제비 뽑아서 하나만 뽑는 거예요. 그때 기도합니다. 주님, 나 뽑히게 해주세요. 뽑히면요, 이거 이 자리에서 공매로 팔게요.
여러분, 내가 용달업 채로서 선정을 받았는데 이거요, 공매로 팔겠습니다. 얼마에 사시겠습니까? 그래서 공매를 붙여가지고요, 최고로 비싸게 팔아갖고 이 돈을 백 퍼센트 다 우리 교회가 세 들어 살고 있는데 땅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교회를 짓겠습니다. 땅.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제비 뽑는데요, 그분이 뽑힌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공매로 팔았더니 막 오르는 거죠. 내가 얼마 살게요? 아, 누구 또 없습니까? 얼마, 얼마 그래갖고 그걸 팔아가지고 백 퍼센트를 들여가지고 땅을 사가지고 지은 교회가 전주의 그 유명한 안디옥 교회입니다. 선교 많이 하는 교회, 안디옥 교회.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을 해주시는데 전주시장까지 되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이 갈보리교회, 이거 강문호 거 아니잖아요. 또 이 갈보리교회 우리 장로님들 것도 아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것도 아니잖아요. 이 갈보리교회는 한번 크게 아멘해요. 주님 거지요. 그죠? 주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해요. 교회 사랑하는 게 주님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요, 우리 교회를 막 진심으로 사랑, 정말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이렇게 보실 때, 아유, 정말 내, 내 땅을 사랑하는구나, 내 교회를 사랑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도록 하란 말이죠. 그리고 땅이 뭔가요? 우리 교회, 이게 땅이에요. 마귀는 자꾸 교회에서 멀어지게 하고 성령님은 교회에서 가까워지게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마귀한테, 사탄한테 뺏기면 안 돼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꼭 지켜서 여기에 마귀가 침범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마귀가 우리한테 뺏어간 게 뭐냐면 생명을 뺏어갔고 땅을 뺏어갔고 안식을 뺏어갔습니다. 죄 짓기 전에는 마귀가 와서 선악과 따먹으라고 그래서 따먹기 전에는요, 아, 아담과 하와 부부 사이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요, 당신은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로다. 그냥 하나란 말이죠. 저도 늘 결혼 초기에 그 고백을 했더랬거든요. 제가 결혼했을 적에 제가 너무너무 고생하고 그냥 나는 결혼할 때 갈비씨만 남았더랬어요. 이북에서 피난 나와갖고 그냥 먹지 못하고 그냥 갈비씨만 남았는데, 그래도 저희 아내는요, 그래도 부평에서 부자였어요. 그렇게 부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부자였거든요. 그래서 그 집의 막내딸인데 통통했어요. <laughs> 그래서 결혼하고 늘 내가, 여보, 나는 뼈 중에 뼈요, 당신은 살 중에 살이에요. <laughs> 그리고 늘 고백해드렸어요. 그 고백이 나의 고백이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같이 살면서 당신은 내 살 중에 살이에요, 뼈 중에 뼈요. 얼마나 화목했는지. 자연이 온통 하나님을 찬양하며 에덴 동산이 참 살기 좋은 땅, 자연과 화목했고 하나님과 화목했고 모든 게 안식이었습니다. 근데 사탄의 꾀임을 빠진 다음부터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만들어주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죄 졌어요. 하나님, 뱀이 날 유혹해서 내가 따먹었어요. 온갖 부부 사이가 안식이 깨지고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니까 자연과 사이가 깨어져 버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 버리고 온갖 안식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온 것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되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영혼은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 마음의 안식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하이데거는 실존주의 철학을 전개시키면서 현대인들은 다음과 같다. 캄캄한 밤중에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연락할 수도 없는 속에서 엘리베이터에 내일 아침을 기다리는 외로운 사람. 고독해요. 고독해. 누가 건져주지 않으면 건질 수 없는 고독. 이게 현대인이다. 하이데거는 또 말합니다. 현대인은 배를 타고 가다 파손되어 캄캄한 밤에 널조각 하나를 붙들고 내일 누가 나를 구원시켜주기 위해서 오기를 바라는 그게 현대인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톨스토이는 인생론을 말하면서 아주 재미있는 말을 하고 있죠.
어떤 나그네가 광야를 걸어갑니다. 호랑이가 쫓아옵니다. 도망갑니다. 앞에 낭떨어집니다. 떨어지면 죽고 가만히 있으면 호랑이가 잡아먹습니다. 그때 낭떠러지 밑으로 칡이 쭉 자라고 있습니다. 칡끈을 붙들고 쭉 내려갑니다. 위에서 호랑이가 으앙거립니다. 밑은 떨어지면 죽는 가파른 낭떠러지입니다. 거기서 칡끈을 붙들고 있습니다. 호랑이가 없어지면 올라가야지. 그리고 있는데 호랑이가 가지 않습니다. 배가 고파옵니다. 위에 벌 집이 있는데 거기서 꿀이 똑똑 떨어집니다. 햇바닥을 에, 내밀고 꿀을 빨아먹으면서 아우 달콤하구나 달콤하구나. 점점 점점 손에 힘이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보는데 흰쥐가 나와서 그것을 갉아먹습니다. 검은쥐가 갉아먹습니다. 계속 와들락날락 그냥 흰쥐 검은쥐가 갉아먹어요. 저기 끊어지면 이제 떨어져 죽는 겁니다. 그게 인생이다. 검은쥐가 뭡니까? 밤입니다. 흰쥐가 뭡니까? 낮입니다. 우리는 그런 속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떨어지는 꿀 빨아먹으면서 아 맛있다 그러고 있는 게 인생 아니냐. 여러분과 제가 언젠가는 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갈 텐데 이 땅에서 그 달콤한 거 그거 하나 붙들고 그거 빨아먹으면서 아 달콤하다 달콤하다 이러고 사는 안식이 없는 인생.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안식을 주신 분. 우리 주님이 내 마음속에 임재하면 우리 마음이 편안해지고 우리 주님을 통해서 크게 한번 아멘해요. 정말 진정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안식을 주십니다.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을 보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철하고 철이 자꾸만 부딪히게 되면 철이 아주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지고 갈고 닦아서 매끄러워지는 것처럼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아주 빛나게 한다고 그랬거든요. 사람과 사람끼리 이렇게 부딪히면서 점점 좋아져요. 그러기에 그리스도인들이 모이게 되면 서로 서로 부딪히면서 점점 좋아지는 삶. 철이 철을 아름답게 하는 것처럼 사람이 사람을 아름답게 하는 사회에 크게 남편과 아내가 서로 부딪히면서 저 갈고 닦아 아름다운 부부가 되는, 교회에서 목사 때문에 성도님들이, 성도님들 때문에 목사가, 너 때문에 내가, 내, 나 때문에 네가 부딪히면서 점점 좋아지는 이런 삶이 안식의 삶이라고 솔로몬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clears throat> 성탄절 십 일을 앞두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느냐? 인자가 온 것은 생명을 얻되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뺏긴 생명을 풍성케, 빼앗긴 땅을 풍성케, 빼앗긴 안식을 풍성케. 그래서 사도 바울의 신학의 핵심이 첫째 아담의 실수를 둘째 아담 예수님께서 회복시키는 것, 이게 복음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누누이 로마서에서 그의 신학을 펼쳐가고 있거든요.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 사이에 첫째 아담이 죄와 결혼했으면 둘째 아담 예수님은 죄와 이혼하게 만들고, 첫째 아담이 잃어버린 모든 것은 둘째 아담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파나이섬에 어, 이제 선교관도 완성됐고 그리고 교회도 삼백여 개 지었는데 벌써 삼십 년 가까이 되니까 파괴된 교회도 있고 지금 남아서 아주 건강한 교회 지금 이백사십여 개가 잘 자라고 있다는 보고 선교부장님한테 받았거든요. 오늘 당회 때 아마 더 자세한 보고 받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강요한 목사님이 여기 와서 이런 얘기 한 적 있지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어, 어느 분이 교회를 하나 지어달라고 돈을 줬어요. 그거를 거기 현지 목사님에게 교회 지라고 돈을 줬어요. 그분이 가다가 강도한테 뺏겼어요. 보고가 들어왔어요. 가만히 생각해봐요. 누가 뺏어 갔는가? 중요합니다. 우리 누구한테 뺏겼는지 알아야 됩니다. 아, 이거는 틀림없이 마피아단의 행동일 것이다. 그래갖고 우리 강요한 선교사님이 마피아단 대장을 찾아가요. 가서 당신 부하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교회 질 돈을 강탈해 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돈을 가지고 쓰게 되면 하나님께서 혼낼 겁니다. 그 돈 찾아주세요. 그랬더니 그럴 리가 있나요? 한번 조사해 볼게요. 집에 가서 계세요. 그러더니 그 다음 날이요, 마피아단 대장이 차를 몰고 뒤에 부하들이 쫙 차를 몇 대 몰고 쫙 와서 우리 강요한 선교사님 대문 앞에다가 마피아단의 차들이 쫙 서 있었어요. 그리고 와서는 아우, 조사해 보니까 우리 부하 하나가 그거를 강탈했습니다. 도로 받으세요. 하나님의 집 지을 돈이니까 도로 돌려드립니다. 그래서 그 돈 갖고 교회를 지었다는 얘기 여기 와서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 다음 얘기가 그 다음부터는 동네 사람들이 강요한 선교사 절대로 건들질 않고 어디 가든지 고개 숙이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됐다. 그 얘기 했잖아요. 우리 누구한테 뺏겼는지 알아야 돼요. 왜 내 생명 누구한테 뺏겼나? 내 땅 누구한테 뺏겼나? 내 안식 누구한테 뺏겼나? 대답은 사탄이거든요. 마귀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왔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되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왔다고 그랬거든요. 우리 얼마 안 있다 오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을 주시려고 오신 분인데, 우린 그것 때문에 예수 믿는 건 아니에요. 구원받으려고 목표를 세우고 예수 믿다 보면 풍성함과 축복은 주어지는 결과거든요. 우리의 목표는 구원이지 축복이 아니에요. 그러나 축복은 반드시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그 주님을 잘 영접하시고 그 주님 모시고 살며 항상 승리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